안녕하세요, 서프로입니다. 현재 시간 2024년 11월 14일 오후 12시 43분입니다. 2024년 11월 14일 업비트에 페페라는 종목이 상장이 되었는데 어떤 코인이고 어떤 방향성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장될 밈코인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페페라는 종목을 보면 이번 연도에만 하더라도 1827% 정도의 상승폭이 나온 코인인데, 페페코인 같은 경우 개구리 페페 밈에서 시작된 암호화폐로 밈코인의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인터넷 밈으로 인식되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 독특한 위치를 확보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게 되었고, 2023년도부터 정말 큰 상승을 기록을 하면서 밈코인에 대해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밈코인으로 발돋움을 했는데, 차트부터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원래는 내려오는 하락 채널을 그려주면서 이런 채널을 유지를 하면서 이 안에서 웬만하면 놀아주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오늘 업비트의 상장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걸 뚫어주는 대폭등의 시그널이 나오면서 업비트에서도 아까 180% 이상의 수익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번 연도 불장의 키워드는 누가 뭐라 해도 밈코인일 건데, 지금 해외 거래소에서만 상장되어서 거래가 되고 있는 밈코인 중에 어떤 코인이 추가적으로 업비트에 추가 상장될 것이고, 잠시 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코인 지갑에 5가지 정도의 밈코인들이 들어가져 있다라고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이 중에 어떤 밈코인이 제일 먼저 소각이 되느냐, 그리고 어떤 코인이 제일 먼저 업비트에 들어오느냐, 제가 오늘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업비트 계좌를 좀 공개를 해드리는데, 저는 이번 불장의 키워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밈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 계좌에 추가적으로 밈코인들을 몇 가지를 추가할 생각입니다. 지금은 도지코인, 시바이누, 캣 이너독스 월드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것만으로도 그래도 나쁘지 않은 수익, 도지 같은 경우는 거의 180% 좀 넘게, 시바이누는 100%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캣 이너독스 월드도 20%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제 추후에도 저는 밈코인들을 조금은 더 추가를 해서 이번 불장을 좀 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업비트에 상장될 밈코인이 궁금하다, 여기 보이는 번호로 1이라고 답장 주시면 제가 업비트 상장 전에 해외 거래소에서 미리미리 매수할 수 있게끔 정보 드릴 테니 부담 없이 번호 넣어주시면 되고요. 모든 것들은 이제 무료로 들어가니까 부담은 안 가지셔도 되겠습니다. 자, 밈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닌 low risk high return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1년간 가장 크게 상승한 종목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중에 페페도 있고요, 레이, 도지, OM, 팻, 모그, 봉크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플로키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이번 연도에 엄청나게 밈코인들이 많이 상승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애들 보시면 최소 1000% 이상씩의 수익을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100만원 소액만 넣어두셨어도 1000만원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소액만 넣어두신다 하더라도 원하시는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는, 저도 가지고 있는 도지, 시바이누 같은 코인도 많이 올라갔지만 실상 잘 가봐야 400%가 안 되고, 지금 제가 잡으려고 하는 것은 이거 대비해서도 최소 3배에서 4배까지는 바라볼 수 있는 좀 그런 코인을 잡아보려고 해요. 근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이 꼭 아셔야 되는 거 하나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암호화폐와 CBDC보다 NFT를 가장 좋아합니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자, 트럼프가 워낙 재력가긴 하지만 이번 선거 때 NFT를 판매한 자금으로 선거 자금을 충당을 했고, NFT 최대 마켓플레이스 오픈시가 12월 새롭게 개선된 플랫폼으로 업그레이드 될 예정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근데 이 업데이트가 3년 만에 진행이 되는 업데이트다 라고 해요. 그렇다면 이번 불장을 맞아서 NFT도 이제 슬슬 발동을 걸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NFT를 무조건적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 라고 저는 준비를 하고 있고요. NFT 관련주들은 정말 올라간다라면 천정부지로 미친듯이 올라갈 건데, 자, 차트 한번 같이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NFT의 가장 큰 대장주 두 개를 봐볼 건데, 자, 샌드박스 모두가 아실 거라 생각을 해요. 샌드박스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때가 2021년 10월달 후반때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자, 몇 프로가 수익이 났냐? 네, 100% 정도의 수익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하루 만에 간 게 아니고 여러 날에 걸쳐서 갔기 때문에 수익은 복리 구조로 해서 더욱더 쌓일 수밖에 없었을 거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인 엑시 인피니트도 마찬가지로 5,000원도 안 됐던 종목이 약 3개월 만에 20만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NFT 관련주들은 한번 상승을 받아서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수익 창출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 제가 잡으려고 하는 이 밈코인, 트럼프 지갑에 있는 NFT 관련주이자 밈코인 하나 제가 히든코인으로 좀 드릴까 해서 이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넉넉하게 한 달 정도 보유를 할 것이고, 어쩌면 이번 불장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계좌를 정말 소액으로 완전히 역전시킬 수 있는 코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2021년 불장에 누군가는 소액으로도 돈을 많이 벌었고 누군가는 고액으로 시작했지만 지금도 물려서 소액이 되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2024년도 어느덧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정말 뭐 10만원, 100만원 투자한다고 작은 금액이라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 금액으로 어떻게 불려나갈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시고 거기에 대한 선택을 하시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 잡고 들어가는 코인 최소 저는 5000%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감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진입해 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는 번호로 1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